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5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이 사사기 5장은 어제 그 드보라가 그 시스라와의 전투에서 크게 대승을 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러한 찬양의 노래입니다. 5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이날에 드보라와 아히노암의 아들 바락이 노래하여 이르되 이스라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너희 왕들아 들으라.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이라. 나 곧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도다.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무리가 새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으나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방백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음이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 양탄자에 앉은 자들, 길에 행하는 자들아 전파할지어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물 깊는 곳에서부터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전하라. 이스라엘에서 마을 사람들을 위한 의로우신 일을 노래하라. 그때 여호와의 백성이 성문에 내려갔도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아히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사로잡은 자를 끌고 갈지어다. 그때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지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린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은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네가 양의 우리 가운데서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으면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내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르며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작약만에 거주하도다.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않은 백성이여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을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라와의 전투에서 크게 승리한 드보라의 찬양입니다. 오늘 1절에서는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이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사실 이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을 어머니 되기까지 그쳤도다 하는 걸 보면은 나 드보라가 하는 것을 보면은 이 찬양은 이제 드보라의 찬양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드보라는 시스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난 다음에 정말이지 꿈만 같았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였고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한번 돌이켜보는 거예요. 아군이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시스라의 군대에 비하면 시스라는 철병과 900승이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군사력도 약했고 전투력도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도 없었지만 가진 무기도 없었어요. 이스라엘하고 싸우자고 그러지만 오늘 얘기 드보라가 이런 좀 아쉬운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18절에 보면은 스불론같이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않은 그런 백성이 있는가 하면은 저기 르우벤이라든지 또 길르앗이라든지 이런 대부분의 많은 또 족속들은 이 드보라의 전투에 참여하지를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제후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얼마나 이 전쟁이 힘든 전쟁이었습니까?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삼간의 날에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다 그랬어요. 삼간의 날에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다는 건 뭐냐면 이때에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날에는 마을 사람이 없었다. 지나가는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도 하나도 제대로 없었던 거예요. 그 여기 그러잖아요. 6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아낙의 아들 삼갈의 날에 또는 야엘의 날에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다. 그러니까 큰 대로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무서워서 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7절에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 드보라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무도 사람들이 없으니까 오죽하면은 여자인 내가 일어났겠느냐 그 말이에요. <laughs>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다. 그러니까 뭐 드보라가 뭐 유능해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주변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모두가 다 참 그 시스라의 군대에 의해서 정복당하고 도망가고 피하고 뭐 나서는 사람이 없어요. 오죽하면은 드보라가 일어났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8절에 그러잖아요. 그때 전쟁이 성문에 이르렀지만 이스라엘의 4만 명 중에 방패와 창을 가진 자가 없다. 그러니까 이 전쟁을 이길 수가 없는 전쟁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참 드보라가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 승리한 이유를 드보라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스스로가 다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 전쟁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사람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다. 응? 옛날에 참 하나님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 응? 그때 참 모든 산들이 여호와 앞에 진동하니, 예? 하나님 앞에서 다 진동하였더라. 응? 그러니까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는 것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내가 믿자. 응? 내 믿음이 흔들리면은 안 된다. 이래서 그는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12절이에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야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응? 절대로 이 전쟁은 사람은 없고 방패도 없고 창도 없지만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길 것이다. 이걸 의심하지 말자. 그래서 스스로 다짐하는 거예요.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야 깰지어다. 아, 난 눈물이 나요. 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전쟁에서 지면 어떡하지? 이런 의심이 들 때마다 이러다가 우리나라가 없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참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마다 드보라 자신이 속으로 외칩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야 깰지어다 너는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야, 갑자기 이 말씀을 읽는데 또 울컥하네. 모든 사람들이 힘들다고 진다고 이랬을 때 이럴 때마다 드보라는 다짐을 합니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응? 지금 무엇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가 4단계를 넘어서 4단계가 갖고도 감당이 되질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참 힘들어하고 실망하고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외쳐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낙심하면 안 됩니다. 이 코로나라고 하는 전쟁은 사람의 무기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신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백신이 무슨 소용이 있고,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사람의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이 전쟁을, 이 코로나와의 전쟁을 이기게 해주실 것을. 그러므로 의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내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내 자신을 깨워야 됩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야 깰지어다. 내 자신을 향해서 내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흔들리지 않도록 다짐하고 또 다짐해야 됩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기도하라고 이걸 알려주십니다. 코로나와의 전쟁, 또 우리 삶에서의 전쟁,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저런 많은 우리를 가로막는 그러한 그 세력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전쟁을 이기는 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낙심하지 말고 오늘도 내 스스로 다짐합시다. 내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깰지어다, 깰지어다. 오늘도 우리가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일어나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전투의 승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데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승리할 줄로 믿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깨어 기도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